안녕하세요. 11월의 원숭이띠는 아이디어와 기회가 동시에 다가오는 달입니다. 머리로만 고민하지 말고 떠오르는 직감과 영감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임이 빠른 사람일수록 운이 따라옵니다. 초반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겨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주변의 의견보다 자신이 느끼는 방향을 따라야 결과가 만족스러워집니다. 금전운은 활발하지만 주의가 필요한 흐름입니다. 뜻밖의 수익이 생기지만 지출도 늘 수 있습니다. 투자나 거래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즉흥적인 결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과 관련해서는 창의성과 추진력이 핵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아이디어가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서 결정하기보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하면 결과가 더욱 탄탄해집니다. 인간관계는 변화와 선택의 달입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는 인연은 자연스럽게 남고 불필요한 관계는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중요한 것은 감정보다는 현실적인 판단입니다. 건강운은 체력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활동량이 많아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충분한 수분 섭취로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1월의 원숭이띠는 직감과 행동이 행운을 만드는 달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 작은 움직임이 큰 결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